안녕하세요. 김다현 팬클럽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V 조선 고위 관계자가 긴급 회의를 갖습니다. 김다현 관련 김다현의 사진이 미스트롯 홈페이지에서 갑자기 삭제됐습니다. 왜? 매우 긴급. 어젯밤 트로트 음악에 관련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서 김다현의 모든 사진이 갑자기 사라졌을 때 많은 소셜 네트워크 사용자가 놀랐습니다. 우리는 즉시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 관련된 사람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안티팬이 미스트롯 홈페이지 시스템에 침입해 김다현의 사진을 모두 삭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모두가 당황했고 즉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TV 조선 고위 관계자는 즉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현재 첨단 범죄는 점점 더 흔해지고 확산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것은 유명한 아이돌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즉시 사이버 보안팀이 김다현의 데이터와 사진을 모두 복구했습니다. 그러나 김봉곤 씨는 이것이 딸의 삶에 영향을 미칠지 여전히 매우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범죄자를 추적하기 위해 경찰에 연락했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이 범죄자를 붙잡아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범죄는 김다현에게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유명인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범죄자를 찾는 것은 매우 빠를 것입니다. 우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 뉴스 또 만나요.